자, 5월은 흔히 우리가 가정의 달이라고 그렇게 명명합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듯이 5월 5일은 어린이날이라고 정해져 있고요. 그리고 또 5월 8일은 어떤 날이죠? 예, 옛날에는 이제 어머니날이라 그랬는데 이제는 어버이날이라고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5월 21일은 어떤 날이죠? 예, 부부의 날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5월은 특별히 가정에 관한 여러 기념일들이 많이 있는데, 성경은 하나님은 무엇보다도 이 가정을 축복하셨습니다. 성경에는 이 복의 근원 되는 곳을 세 곳을 말씀해 주셨는데, 첫 번째는 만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이시죠. 이것이 이제 제일 먼저 만복의 근원은 하나님이심을 알게 해주시고, 그리고 두 번째 이 복의 근원은 어딘가요? 교회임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 가정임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교회와 가정을 세우신 분이 누구시다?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시고, 그리고 이 가정과 교회를 하나님 마침 이렇게 복의 원천으로 샘으로 그렇게 말씀하셔서 이 샘에서 물이 계속 올라오듯이 이 하나님이 축복의 많은 것들을 교회에서 올라오게 하시고 또 가정에서 올라오게 하셨습니다. 특별히 5월 한 달 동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정을 잘 지키시고 또 가정을 잘 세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실 오늘 이 시대에 모든 부분에 있어서 풍요로운 시대를 살아가지만 많은 아픔과 상처가 이 가정에서 일어나는 것을 바라보면서 이 가정에 대한 중요성, 이 가정에 대한 이 목회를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습니다. 오늘 5월 한 달을 우리가 거룩한 성찬으로 시작하면서 이 거룩한 성찬의 성육신한 삶이 또 이 성찬의 기쁨과 즐거움이 무엇보다도 가정에 있으시기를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이 가정들이 아파하고 신음하고 있습니다. 가정들이 붕괴가 되어지고 또 살아가는 삶의 많은 상처와 아픔들이 사실 대부분 그 근원을 파고 들어가면 가정에서 비롯되는 것이기에, 그래서 오늘 이 시대에 우리 기독교인들이 이 시대적 사명이 있다면 가정을 잘 지키며 그리고 가정이 건강하고 또 가정이 화목하고 또 가정이 행복하게 사는 그 삶 자체가 많은 사람들에게 저는 본이 되리라고 그렇게 믿습니다. 가정을 세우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우리가 봉독했던 여러분 이 말씀을 여러분 가슴에 꼭 기억하시고 잘 아시는 말씀이지만 그래도 이 말씀을 붙드시고 또 기도하시고 또 이 가정의 목회 사명을 잘 감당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따라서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뭐하지 아니하시면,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뭐하시고 헛되도다 그랬습니다. 1절과 2절에 헛되도다라고 하는 말이 세 번 반복이 되는데요. 근데 이제 이 원문에 보시면 5번이 나와요. 예, 그 정도로 이 헛되도다라는 말씀을 많이 강조하고 있는데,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그것은 헛되도다는 것이죠. 이게 부부가 아무리 열심히 한다고 할지라도 가정을 세우시는 분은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시다. 이거를 말씀해 주고 계시고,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이 깨어 있음이 뭐하도다? 헛되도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됩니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뭐하도다? 헛되도다. 여호와께서 가정을 지켜주셔야 일찍 일어나더라도 그것이 의미가 있고, 여호와께서 지켜주지 아니하시면 아무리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열심히 일하더라도 나중에는 헛되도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원문에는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는 게 헛되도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너희가 늦게 누워도 헛되도다. 그리고 수고의 떡을 먹어도, 집에서 아무리 산의 진미를 맛있는 걸 먹어도 그건 헛되도다라고 말씀해 주심으로, 여호와께서 집을 지키고 세우지 아니하시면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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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라고 하는 말씀이 오늘 이제 본문 속에 강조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따라서 하십니다. 사랑하시는 자에게 뭘 주시도다? 잠을 주시도다 그랬습니다. 여기에 잠은 단순하게 육신의 곤고함에 들어주는 그런 숙면을 넘어서 집안의 평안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안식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행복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심을 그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가정이 무너지면 모든 것이 다 헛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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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무엇보다도 가정을 잘 지켜야 될 책임과 사명을 주셨는데요. 아가서 2장 15절에 보면 우리를 위하여 여우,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음이라 라고 수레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우리는 솔로몬과 술람미를 이제 말하고 있지만 기본적으로 하나님은 솔로몬과 술람미를 만나게 하셔서 행복한 가정을 주셨는데 그 가정을 이제 포도원에 꽃이 피었다라고 일러주심으로 하나님은 우리의 가정이 포도원에 꽃이 피는 것과 같은 그런 행복하고 복의 근원을 주셨음을 말씀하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들에게 복된 가정의 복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모든 복의 근원은 하나님이 교회와 가정에서 그렇게 주신다고 하셨는데 이 포도원을 허는 누가 있습니까? 여우가 있습니다. 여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원문에 보시면 여우가 복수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정을 어떤 식으로든 허물려고 하는 여러 요인들이 있다고 하는 거죠. 그 여러 요인들이 근본적으로 파고 들어가면 이 여우는 악한 영을, 마귀를 상징하죠. 그러나 이제 또 여러 가지 이 작은 것들, 요런 것들, 이게 작은 여우, 가정을 허무는 것은 사실은 뭐 큰 문제들이 아니라 대부분 보면 사소한 것들, 말 한마디, 이런 것들, 이 작은 것들로 말미암아 이 가정이 금이 가고 허물어지기 시작하는데, 그래서 하나님은 솔로몬과 술람미에게 이 가정을 허무는 작은 여우들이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이 가정을 허물고 분쟁하게 하고 다투게 하고 아픔을 주게 하고 상처를 주게 하는데, 요거를 작은 여우들을 잡는 것은 누구의 몫이라고 하셨나요? 그거는 우리를 위하여 작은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하신 것처럼 이것은 1차적으로 부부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부부가 한 가정을 꾸리면서 무엇보다도 가정 목회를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고 또 믿음으로 잘 지켜야 되는데요. 그래서 이 가정을 허무는 이 작은 여우들을 잘 잡으셔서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이 주신 그런 포도원의 그 꽃이 활짝 피어나시고 거기에서 기쁨을 거두시고 거기에서 행복을 회복하시고 거기서 새 힘을 얻으시고 거기에서 사랑이 넘치는 복된 가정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127편 1절, 여러분 이 말씀을 여러분들의 말씀으로 갖다 먹으시고 이 말씀을 계속 묵상하시면서 여러분 가정을 지키시기를, 복된 가정이 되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따라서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뭐하지 아니하시면 세우지 아니하시면, 여기 집은 베이트라고 하는 말인데요. 이것은 이제 두 가지로 번역됩니다. 하우스라고도 번역이 되고요. 하우스는 건물이죠. 그리고 또 홈이라고도 번역이 됩니다. 그래서 이 건물이든 아니면 건물 안에 살아가는 그게 이 sweet home이든 간에 이것을 세우시는 분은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이 말씀 속에는 이제 이 가정에 제일 중요한 사람은 누굴까요? 남편과 아내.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만 성경은 가정을 세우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지키는 분도 하나님이시니까 아담과 하와를 만나게 하신 분은 누구시죠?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을 제일 가정의 첫 번째 이제 가정의 호주로 삼으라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흥미로운 거는 이 가정의 이혼율이 가장 낮은 민족이 유대민족입니다. 전 세계 통계 가운데 가정에 대한 가장 이혼율이 낮은 게 유대민족이고요. 그리고 가정에 대한 상처, 탈선의 자녀들, 가정의 어떤 문제가 가장 적은 민족이 또 유대민족입니다. 자, 흥미로운 거는 모든 민족들마다 가정을 많이 강조하고 사랑을 많이 강조하고 교육을 많이 강조하고 자녀에게 목숨을 걸매도 불구하고, 그런데 다른 민족에 비해서 유대민족은 그 정도까지는 노력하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가장 건강한 이 가족이 유대민족이라고 하는 건 흥미로운 거죠. 여러분, 가정에 사랑이, 부부가 만나서 가정을 구성하는 게 사랑이 우선순위입니까? 하나님의 뜻이 우선순위인가요? 예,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뜻이 우선순위다 그렇게 알고 있죠.
근데 세상 사람들은 이 사랑이 우선순위다라고 그렇게 첫 번째로 놓습니다. 그런데 사랑이 우선순위라고 놓고 그렇게 두 사람이 열심히 연애하고 사랑하고 자식을 낳는데 그 각종 예상치 못한 그런 여러 프라블럼들이나 그런 아픔과 상처가 가정에서 많이 나와요. 근데 유대민족은 물론 그렇다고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사랑하지 않는 사람 만나서 아무나 결혼하라는 말은 절대 아닙니다. 그러나 사랑보다도 우리 두 사람과의 만남보다도 더 중요한 게 있는데 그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민족의 결혼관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해서 만나서 결혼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게 하셔서 하나님이 뜻이 계셔서 우리가 가정을 꾸리게 되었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우리가 그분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믿음으로 열심히 살다 보니까 사랑하게 되었다. 이게 가치관이 다른 거죠. 이 말을 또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사랑하지 않는 사람과 결혼하라는 말이 아니라 우선순위의 문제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랑하기 때문에 결혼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안에서 결혼하고 살아가다 보니까 부부가 어떻게 하든 두 사람의 가치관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두 사람이 애를 쓰고 기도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덤의 복을 주셨는데 그게 부부간의 사랑과 존경과 신뢰와 믿음의 복을 주셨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가정에 가장 이혼율도 적어지고, 그리고 자녀들이 탈선이 유대 민족 가정은 거의 없다고 그러죠. 이게 하나님 이제 가정에 주신 축복인데요. 따라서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다. 그러니까 부부가 아무리 노력해도, 사랑으로 노력하고 또 교육으로 노력해도 결국은 그 가정을 지키시는 분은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유물론적 사관을 가지고 우리 부부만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살면 행복하지 않겠느냐. 성경은 가정을 허는 작은 여우들을 잡으라는 거예요. 불신앙을 잡고, 결국 가정을 세우시는 분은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창세기에 보면 24장입니다. 재미있는 한 사건이 나옵니다. 이삭이 리브가를 만나서 아주 행복한 가정을 이루어가요. 이삭, 리브가. 우리 기독교 가정의 가장 이상적인 모델의 가정입니다. 이삭과 리브가가 만나서 정말 행복하게 살아가요. 근데 여러분, 이삭과 리브가가 서로 연애해서 결혼했습니까? 아니거든요.
이삭이 리브가를 만나고 리브가가 이삭을 처음 만났을 때 그들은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처음 보는 사람에게 저들은 마음을 열고 가정을 이룬 것이죠. 그리고 두 사람이 하나님 뜻 안에서 열심으로 믿음이 살았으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뜻 안에 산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영이 하나 되게 하세요. 여러분, 영이 하나가 되면 감정이 하나가 되고 뜻, 인간적인 어떤 플랜이 하나 되는 것보다도 근원적인 부분이 하나가 되기 때문에 영이 하나가 되면 다른 문제들은 문제가 생겨도 자연스럽게 때가 되면 다 극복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뭐하지 아니하시면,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뭐가 수고가. 오늘 이 시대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가정을 세우기 위해서 노력하고 헌신하나요? 그런데 죄송하지만 헛되도다는 거예요. 나중에는 다 헛되도다. 다 인간 힘으로 안 된다고 말씀하시고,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이 아무리 깨어 있어도 뭐하도다? 헛되도다. 5월을 맞이해서 다시 한번 가정의 중요성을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습니다. 오늘 시대 모든 아픔과 상처와 탈선이 근원적인 곳을 찾아가 보면 어릴 때에 가정에 상처받은 것들, 어릴 때 부모에게 상처받은 것들, 아내가 탈선하는 것도 나중에 들어가 보니까 남편의 문제가 있어서, 남편이 밖에서 뱅뱅 도는 것도 결국은 알고 보니까 아내와의 문제가 있어서, 어떤 사람의 얼굴에 늘 근심이 있고 염려가 있고 기쁨이 없는 것은 들어가 보니까 가정의 문제가 있어서, 심지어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서도 신앙생활에 뭔가 모르게 이렇게 근심이 있으면 그건 교회의 문제가 아니라 사실 가정에서부터 그럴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좀 받기 힘들고 어려워도, 좀 많은 먹고 사는 문제가 힘들어도 이 가정이 평안하고 가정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가정에 사랑이 있고 가정에 위로가 있고 가정에 안식과 평안이 있으면 다시 우리가 힘을 얻고 회복할 수 있는 복의 근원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2절에 보면 너희가 따라서 하십니다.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요즘 뭐 새벽부터 일어나서 밤 늦게까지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근데 하나님이 지켜주지 아니하시면 나중에는 그 다 쓸데없는 게 된다는 거예요.
수고하여 음식을 먹음도 헛되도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에게 뭘 주시는도다? 잠을 주시도다 그랬습니다. 여기는 단지 육신의 잠만 말하는 게 아니라 가정의 home sweet home과 같이 평안한 안식처의 복을 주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행복한 가정에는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친밀감이 있습니다. 친밀감은 언제 만들어지는 것일까요? 편안할 때 만들어집니다. 여러분, 사자하고 이 호랑이 사이에는 친밀감이 없습니다. 서로 경쟁 관계고 서로 불편하니까 한 우리에서도 편안하게 쉬지도 못하고 잠을 자지 못합니다. 그래서 가정이 편안하려면 서로 친밀감이 있어야 되고, 친밀하려면 서로 경계하지 아니하고 적이라고 여기지 아니할 때, 그래서 그때 바로 친밀감이 나오는 거죠. 저는 여러분들의 가족이 부부와 또 자녀들 가운데 친밀한 그런 가족들이 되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두 번째, 행복한 가정은 풍성합니다. 가진 것이 많아서 풍성한 것이 아니라 콩 한 쪽이라도 나누어 먹을 수 있는 그 마음이 풍성한 것이죠. 세 번째, 행복한 가정은 기쁨이 있습니다. 좋은 일이 많기 때문에 기쁜 것이 아니라, 웃을 일이 많기 때문에 웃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면 하나님이 기쁨을 주시고 사랑하면 또 하나님이 웃음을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5월을 맞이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교회도 세워야 되고 또 가정도 세워야 되고, 믿는 사람들의 가정이 정말 행복하고 건강하게 그렇게 잘 살아주기만 하셔도 저는 오늘 시대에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저는 좋은 본이 되리라고 그렇게 믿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님이 세우시고 지켜주시고, 그리고 부부가 어떻게 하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살아갈까, 그렇게 가정을 세워나가신다면 하나님은 그 가정을 책임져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라고, 5월을 맞이해서 더 행복한 가정이 되시고, 부모는 자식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하시고, 그래 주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 이제 너희 자식을 위하여 울면서 기도하라 라고 하는 것은 가정에 워낙 작은 여우들이 많이 들어와서 가정을 많이 그렇게 해놨으니까 가정을 지키라고 하는 말씀이기도 하고, 십계명에 너희 부모를 공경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말씀하신 대로 또 육신의 부모님들도 잘 공경하시고, 부부는 서로 사랑하고 예수님이 교회를 사랑한 것처럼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고 또 아내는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순종한 것처럼 남편에게 순종을 하고, 그래서 이 가정이 여러분들에게 복의 근원이 되시고 행복한 가정이 되시고 또 새 힘을 회복하는 원천이 되는 복된 가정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5월을 맞이해서 우리에게 가정에 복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미 가정의 포도원의 꽃이 피는 복된 물된 동산의 복을 주셨습니다. 가정을 허무는 작은 여우들이 있습니다. 이 여우들을 잡게 하옵시고 잡지 못하면 쫓아내게 하여 주셔서 가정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행복과 기쁨과 사랑과 용서와 위로가 넘치는 행복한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영일 모든 우리 가정들 또 성도님들을 지켜주시고 보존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